안녕하세요, 왼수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로 캘리그라피를 해볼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브러쉬가 아니라 이 손가락 툴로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브러쉬는 바로바로 이렇게 글씨를 쓸 수 있는데 이 손가락 툴은 색깔이 있어서 그 색깔을 끌고 오게 됩니다. 색깔이 있다면은 손가락 툴로 이렇게 끌고 오게 됩니다. 이렇게 문지르기도 하고 글씨 쓰기에는 길게 써지지가 않아요. 조금 선이 써지다가 이렇게 없어지죠. 그래서 브러쉬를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서예의 모노라인에 들어간다면 모노라인을 복제를 해주시고 설정에 들어가셔서 간격을 없음으로 해주시고 속성에서 번짐 강도를 최대, 브러쉬 최대 크기를 최대, 최소 크기를 10%로 맞춰주세요. 그렇게 설정을 한 다음에 이 모노라인 손가락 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글씨를 써볼게요. 색깔을 조금씩 섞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색깔을 뭉쳐봤어요. 여기를 좀 줄인 다음에 손가락 툴에서 설정을 한 모노라인으로 써보겠습니다. 가운데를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길어지죠. 사탕이 쭉 늘어나는 모양 같죠? 이걸로 이제 글씨를 써보는 겁니다. 색깔이 안 보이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잘 조정을 해서 해보셔야 돼요. 복이라는 글씨를 써봤어요. 배경을 검정색으로 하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 끝부분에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를 좀 지워줄게요. 지우개로 복자를 써봤습니다.
이렇게 넘치게 할 수도 있고요. 뒤에다가 텍스트로 글씨를 써서 이런 느낌의 글씨와 어울리게 만들 수도 있겠죠. 동작에 추가에 텍스트 추가, 영어로 럭. 글씨를 뒤로 이렇게 보낼 수도 있겠죠. 복제를 하고 하나를 하나 이렇게 올리고 이 부분은 지워볼게요. 올가미로 선택을 하고 자르기. 그럼 여기서 뒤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죠? 올가미로 자르기. 이 부분 이제 지우개로 이렇게 지울 수 있겠죠. 글씨가 이렇게 섞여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죠. 플러스 레이어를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를 하고 중간 노즐 색깔을 이렇게 뿌려줄게요. 살짝 그림자처럼 보일 수 있게. 그리고 요거를 곱하기로 설정을 해주시고 살짝 그림자처럼 보이게 글씨에도 플러스 마스크를 클리핑 마스크를 하고 이것도 곱하기로 설정을 한 다음에 사진 삽입하기에서 텍스처를 가져올게요. 텍스처를 맨 위쪽으로 올리고 어둡게, 그러면 이게 텍스처가 보이죠. 레이어 하나를 배경 위쪽으로 올린 다음에 중간 노즐로 할게요. 플러스 도장 브러쉬까지. 글씨도 써줄 수 있겠죠? 틴더박스 브러쉬로 써볼게요.
손가락 툴을 이용해서 이런 글씨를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텍스트로 글씨를 만들고 그림자를 좀 주고 도장과 글씨를 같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손가락 툴 다른 브러쉬로 한번 해볼게요. 페인팅에서 유성 페인트를 복제하고 들어가서 아까처럼 똑같이 간격 줄이고 이렇게 설정을 하고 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다른 모양의 질감의 글씨를 쓸 수도 있습니다. 별이라고 써볼게요. 색깔을 어느 쪽에 맞춰서 쓰냐에 따라서 글씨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재밌는 글씨를 쓸 수가 있게 돼요. 이 손가락 툴을 이용하면. 이런 거는 이제 민화해 가지고 선물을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 아이패드 캘리그라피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